하나님께서 아사와 함께 하는 것을 보고요. 예, 우리가 지난번 아사왕 두 번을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아사왕과 함께 하는 것을 보고, 예, 백성들을 불러 모으자 이스라엘 사람들까지 왔다 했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눠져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까지도 와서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왕의 권위가 셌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과 아사가 함께하고 있음을 보고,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예, 굉장히 은혜로운 이야기지요. 굉장히 은혜로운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때 가장 괴로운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괴로운 사람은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북이스라엘은 약점이 있어요. 뭐가 약점이죠? 하나님의 전이 없어요. 그죠? 베델과, 베델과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이 여호와라 라고 섬기게 해놓고, 예, 자기네들이 편한 대로 섬기고는 있지만 이스라엘은 원래 여호와 공동체입니다. 갈라지기 전부터 여호와의 공동체고 그 안에는 이미 많은 여호와를 믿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뭐냐 하면 늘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백 퍼센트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 그 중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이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나라가, 나라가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우상을 섬기고 있으면 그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들의 갈증은, 그 다음에 그 열심은 더욱 강해질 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교회도 박해를 받을 때의 사람들이 위인의 신앙자들이 많은 거예요. 우리나라도 언제 멋진 신앙의 선배들이 많은가요? 육이오 때, 일제시대 때. 그죠? 지금은 너무나 편안해서 그런 이들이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 예, 우리들이 아는 것처럼 고통의 시대예요. 그러니 고통의 시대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여호와를 향해서 남유다로 내려오지 않겠어요? 그 남유다로 내려오는 것을 보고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굉장히 화가 나는 거예요. 예, 화가 나서 뭘 하느냐? 예, 남유다를 쳐서, 예, 라마성을 건축을 해요. 라마성을 갖다가 건축을 하는데, 라마는 히말라야 밑에 있는 양과 닮은 이상한 짐승 이름도 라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라마성을 건축을 하는 이유가 뭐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나, 나눠놓기 위함이에요. 사람들이 자꾸 남유다로 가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다 금송아지 잔을 짓고 세웠었던 이유가 뭐죠? 사람들이 남유다로 내려갈까 봐. 예, 그런데 아사왕 때에 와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자꾸 내려간단 말이죠. 그래서 라마의 성을 건축을 해서 뭘 하려고 하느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그 다음에 남유다 사람들도 북이스라엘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지금의 비무장지대처럼 남북을 갈라놓은, 예, 휴전선처럼 그렇게 갈라놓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김정은이가 왜 자꾸 우리랑 뭐 하는 걸 싫어할까요? 캥기는 게 많아서요.
그죠? 예, 자기네가 보여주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라도 자꾸 올라가서 저기 보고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왜 그걸 갖다 자꾸 이렇게 막아놓을까요? 예전에 금강산을 갖다가 이렇게 여행을 하시는 분들도 얘기를 들어보고 그러면 예, 그런 얘기들 해요. 사람들하고 함부로 대화하지 못한대요. 그냥 금강산만 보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갔다 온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그냥 설악산 갔다 올걸. 설악산하고 금강산하고 생긴 게 되게 비슷하대요. 예, 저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뭐 거기 안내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굉장히 경직돼 있고 막 이런 모습들이 있대요. 왜냐하면 남쪽 사람들의 이야기가 북으로 자꾸 흘러들어가는 게 좋지 않은 거예요. 왜요? 여기가 잘 사니까. 여기가 살기가 좋아 보이니까. 예, 그래서 남쪽 사람들이 북으로 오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북쪽 사람이 남쪽으로 내려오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휴전선과 같은 곳을 갖다가 만들고 싶어서 라마성을 치러 내려온 거예요. 그게 뭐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남쪽에 가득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난번에 우리가 살핀 것처럼 남유다에는 아사왕이 있는 동안에 전쟁이 없었대요. 평화로웠대요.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 그런데 라마를 갖다가 성을 짓고 하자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면 아사왕이 이렇게 보면서 얘네들은 그냥 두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라마성이 건축이 되면 큰 성이 있다는 것은 곧 뭐랑 비슷해지냐면 남유다가 예, 방어하기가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나요? 예, 굉장히 남쪽에 큰 도시들이 하나 생기고 거기에 경비병들이 굉장히 생기면 남쪽과 북쪽이 굉장히 군사적으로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성을 건축하는데 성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아사왕이 머리가 좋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직접 전쟁을 한 게 아니라 직접 전쟁을 한 게 아니라 어떤 방법을 썼느냐 하면 남쪽 유다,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 그리고 조금 더 위에 뭐가 있냐면 아람, 아람 군대가 있습니다. 아람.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북쪽에 아람이 있는데 그 아람 왕 벤하닷에게 부탁을 한 거예요. 뭐라고 부탁을 했느냐 하면, 야, 너와 내가 약조를 맺자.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계획한 것이 있다면 다 없애버리고 나와 계약을 하자. 그래서 성전에 있는 금과 은, 왕궁에 있는 금과 은을 다 모아다가 벤하닷에게 주면서 네가 북이스라엘을 좀 공격해 다오. 그래서 라마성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해주면 좋겠다. 벤하닷이 어떻게 했을까요? 웬 땡 잡은 거예요? 이게 웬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는데 돈을 주면서 전쟁을 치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벤하닷이 국고성들을 갖다가 침공을 합니다. 북에 있는 이스라엘의 국고성을 침공을 했대요. 국고성이 뭐냐 하면 국가의 재산들이 쌓여져 있는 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성들이 공격을 받으니까 남쪽으로 내려와 있었던 바아사가 그 라마성을 더 이상 건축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북쪽으로 예, 벤하닷을 갖다가 방어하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안에 라마성을 건축하고 있었던 그 자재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옛날에는요, 지금처럼 전화해가지고 주문하면 오는 게 아니고, 예, 돌 사람들이 캐와야 돼요. 나무 다 잘라와야 돼요. 그래서 성을 건축하려고 준비를 해놓은 걸, 그걸 갖다가 다 가지고 가서 아사왕이, 예, 자기네 성을 갖다가 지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게바와 미스바를 지었답니다. 게바와 미스바를. 미스바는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예, 옛날에 미스바 하면은 누가 생각이 나야 되냐면요, 사무엘이 생각이 나야 돼요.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대성회를 이뤘었던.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유다에도 굉장히 중요한 성이겠죠. 그 성을 갖다가 아주 기가 막히게 건축을 할 수 있었던 것이 뭐 때문이요? 라마를 짓다가 바아사가 도망가서 그 건축자재를 가지고 성을 건축했대요. 게바와 예, 미스바를 건축했대요. 잘했죠? 잘했습니다. 그죠? 내 손에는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그리고 예, 적은 물러내고, 그리고 걔네들이 준비해놨었던 거 가지고 우리가 성을 두 개나 지었어요. 예, 그런데 선지자 하나니가 내려와서 책망을 합니다. 책망을 하는 이유는 뭐냐? 네가 예, 결과물이 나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잘못했느냐? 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왕을 의지했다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왕을 의지했대요. 이것이 그에게 큰 문제가 되었어요. 왜 그럴까요? 이전까지 아사왕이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죠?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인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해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전쟁이 없게 하시고 아사왕과 함께함을 알게 하셔서 나라가 평안해지고 북이스라엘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아사를 좋아해서 내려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정작 아사는 그 평화를 누리면서 하나님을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죠? 평화를 여러분 오랫동안 누리다 보면요, 그 평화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예, 그걸 잘 모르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지금 여기 말 더럽게 안 듣는 애들 있죠? 예, 얘네들이 왜 평화롭게 학교 다닐 수 있어요? 엄마 아빠 때문인 거예요. 엄마 아빠가 예, 사회에 나가서 더러운 꼴도 당하고 힘든 일도 당하고 그래가면서 그거 다 참아서 돈 벌어와서 학교도 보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요, 그냥 평화롭게 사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일이요, 그냥 평화로울 뿐인 거예요. 이 평화를 누리다가 보면 이게 엄마 아빠의 피눈물인 걸 모르는 거예요. 피눈물인지 몰라요. 그냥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안 주면 불평을 하죠. 있으면 당연해지는 거예요. 아사왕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지혜를 의지하고 아람왕을 의지하고 주변의 여건들에 더 상황이 눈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국제정세에 밝아지고 주변의 상황에 밝아지고 주식에 굉장히 밝아지고 이런 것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싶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신 모습은 뭐냐? 나를 의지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거거든요. 국제 정세도 움직여주시고 주변의 여건도 움직여주시고 주변의 상황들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을 빼놓고 주변의 여건들과 상황들만 보니까 하나님보다 뭐가 먼저 보인 거예요? 아람왕 벤하닷이 먼저 보인 거예요. 힘있어 보이고 싸움 잘하는 벤하닷이 먼저 보였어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이루고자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것을 갖다가 책망하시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을 잊어버렸구나. 그래서 벤하닷 이전에 전쟁을 치렀는데, 예, 여기에 보면 그렇게 얘기합니다. 구스 사람이 약했었느냐? 아사도 전쟁을 했었어요. 그죠? 우리 첫날 살폈었잖아요. 예, 전쟁을 했었어요. 그 구스가 약했어요? 약하지 않았어요. 예, 아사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었던 군사보다 배나 더 강력한 군사들이 왔었어요. 그때 아사왕이 하나님을 승리할 수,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렸기 때문인 거예요. 산술에 있지 않은 거예요. 군사력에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사왕을 갖다가 예, 구스의 침공에서부터 이기게 하신 거예요. 아람왕이 구스보다 셌더냐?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뭘 얘기하느냐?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아사왕에게 전쟁이 없었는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순간부터 뭐가 있는 거예요? 전쟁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왜요? 국제 정세로 이제 이겨야 되니까, 상황으로 이겨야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 능력으로 이기려면 내가 끊임없이 싸우고 struggle하고 그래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다르지요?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과 아니면 내가 상황을 끊임없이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 결국 아사에게 이 벤하닷의 사건, 예, 라마의 사건 이후와 이전이 뭐가 다르느냐? 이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전쟁이 없는 평화가 있었지만 이후에는 그가 끊임없이 전쟁을 치러야 된다. 전쟁이 있을 것이라. 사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이렇게 역사를 보면요, 바벨론과 아시리아가 나오기 전에는 예, 이스라엘을 누가 제일 많이 괴롭히는지 아십니까? 아람이 괴롭히는 거예요. 아람이 괴롭혀요. 예, 바벨론과 앗수르가 나타나기 전에 성경에 보면 끊임없는 전쟁은 누구와 하느냐? 이 아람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여호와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하면 이 전쟁이 끊임없이 있어지는 거예요. 이제 누구와? 북이스라엘과도 해야 되지만 아람과도 해야 돼요.
다윗이 위대함은 나단이 얘기할 때 침대가 뜰 만큼 울었대요. 저는 그게 참 은혜로워요. 사람이 눈물이 그만큼 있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침대가 침상이 뜰 만큼 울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대요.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고 있으면 반응이 어떤 줄 아십니까? 하나님을 옥에다 가뒀대요. 많이 노해서. 왜 노했을까요? 니까짓 게 뭔데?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나랑도 함께 하는데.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어서 내가 여기 있고, 그리고 내가 사람들이 다 그걸 인정을 하는데 네가 뭔데 와가지고 자꾸 나한테 감나라 판나라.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께서 아, 저 이 아사가 실수하는 것이 십 절에 나옵니다. 그가 화가 나서 선지자를 옥에다 가두고 그의 말에 굉장히 분노를 하고, 그리고 그때부터 백성들 중에 몇 사람을 학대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학대했다. 이 얘기는 뭘까요? 무서운 왕으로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무서운 왕으로. 이전에는 은혜의 왕 아니었겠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사 왕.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까지도 내려와서 아사를 바라보고 싶어 했지만 이제 학대하는 왕, 본래 왕의 모습. 왕은 뭐예요? 사람들을 학대하는 사람. 결국은 그가 나중에 보니까 병들자, 병들자 하나님을 찾지 않고 누구를 먼저 찾아요? 의원을 먼저 찾더라. 우리가 당연히 의원을 찾는 게 맞지요. 근데 여기에서는 순서가 굉장히 다른 거예요. 틀린 거예요. 뭐죠? 아파 보니까, 저도 아파 보니까 병원은 신뢰할 게 별로 못 되더라고요. 예. 제가 조금 이제 좀 몸이 안 좋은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시니까, 예. 이게 왜 아픈가? 병원은 몰라요. 예. 모르는 병이 더 많아요. 그리고 그놈의 장기들은 왜 다 침묵을 하는지. 침묵의 장기래요. 췌장도 침묵의 장기, 그 다음에 콩팥도 침묵의 장기, 간도 침묵의 장기, 왜 다 침묵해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도대체 얘네들은 왜 침묵을 할까? 입이 없어. <laughs> 입이 없어. 그래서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몸으로 느끼면 많이 망가진 거예요. 그죠? 되돌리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예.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어요. 그 중에도 하나님 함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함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아파지고 힘들 때 영혼이 맑아질 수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돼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세상에 읽지 않던 시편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게 되더라고요. 예. 그런데 아사는 그렇지 못했어요. 왜요? 자기가 그걸 못 누리는 거예요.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벤하닷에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었던 하나님을 옥에 가두고 백성들을 탄압하고 학대하고, 그리고는 나중에 자기가 병들자 하나님보단 의사를 신뢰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그가 마무리됩니다.
아사왕은요, 역사를 보면 선한 왕으로, 예, 됩니다. 선한 왕으로 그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뒤에도 보면 아사가 유다왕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는 여호와를 구하지 않고 했지만 결국에 이렇게 보면, 예, 선한 왕, 예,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그의 끝은 참 안타까워요. 참 안타까워요. 그가 우상을 섬기지도 않았어요. 그죠? 할아버지 솔로몬처럼 우상을 섬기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단지 뭐가 안타깝냐? 하나님을 평소에 잘 신뢰하고 있었던 사람이 평안해지기 시작하면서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긴 거예요. 아세라를 섬기진 않았지만, 바알을 섬기지는 않았지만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들이 생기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인 거예요. 안타깝지요. 주변의 상황들이 모두 칭찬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사왕은요, 눈앞에 보이는 결과물들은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후에 바벨론과 앗수르가 유다를 괴롭히기 전에 끊임없이 아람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결, 저 이유가 됩니다. 이게 참 안타까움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를 드러내느라고 하나님을 잊을 때가 있는 거예요. 내 능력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내가 너무너무 지금 살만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보다는 내가 기도할 거리가 많아서 괴로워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으면 그것이 오히려 더 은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향했던 마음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 여자에게, 예, 도깨비가 도깨비 신부에게 그럽니다. 날이 너무 좋아서, 날이 너무 나빠서, 날이 그러저러해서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도깨비가요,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우리들도 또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주변의 상황이 너무 좋아서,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 나빠서, 내가 처한 상황이 너무너무 좋아서, 내가 처한 상황이 그러저러해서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예, 이 모든 이유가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이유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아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신뢰를 놓치는 이유가 뭘까요? 너무 좋아서, 너무 나빠서, 그러저러해서. 그러나 은혜 가운데 있는 이들은 너무 좋아서, 너무 나빠서, 이도저도 아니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이렇게 지킵니다. 어르신들 식사 대접도 하죠. 예, 추수감사절은 도시에서 사는 우리들은 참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 추수감사절의 시작은 청교도들이지요. 예, 사실은 한 해를 마감하는 추수는 우리나라는 추석 때가 더 가깝죠. 이미 추수 다 끝났고 들에 가보면 겨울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서 추수감사절을 하는 이유가 뭐냐? 예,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기억하는 것이 사실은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이웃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거든요. 진정한 추수는요, 끝이에요. 끝. 끝의 결과. 그렇지 않나요? 끝의 결과. 일 년의 농사의 끝은 언제죠? 가을에 있습니다. 그죠? 추석 때. 가을에 풍성해지는 거예요. 수험생의 끝은 수능 다음 날. 그죠? 수험생의 끝은 수능 다음 날 추수를 하는 거예요. 그날 밤에 가채점 해보면요, 결과물들이 나옵니다. 예. 그럼 그리스도인들의 끝은 언젠가요? 인생의 마무리인 거예요. 우리의 추수는 인생의 마무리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요, 일 년의 농사의 끝이 언젠지는 누구나 알아요. 날짜로 정해져 있어요. 달력에 보면 이날 추수하는 거다 하고 추석이 딱 박혀 있어요. 그렇죠? 수험생의 끝도 수능일이 언제다 하고 딱 박혀 있어요. 십일월 십육일이래요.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 우리의 인생의 끝이 언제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까지 살 수 있는지를 알면 여러분 무서워서 못 삽니다. 그죠? 하나님 나라를 늘 그리워한다고 하지만 언제 죽는데? 이날로 끝이래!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굉장히 잘 살거나 아니면 굉장히 힘들게 되거나. 문제는 결과를 하루하루도 모른다는 것이죠. 지금 당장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뭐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게 탤런트 김주혁 씨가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서 죽었어요. 예. 저보다도 어려요. 저보다도 나이가 어리거든요. 예. 여러분 여기 운전 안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남자들 다 운전하시잖아요. 그죠? 다 운전하시죠? 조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언제 데려가실지 모르는 거예요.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 양지까지 학교를 다녔는데 차를 가지고 일 년을 갔다가 통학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교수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교통사고가 나셔가지고 예, 사고가 잠깐 간단하게 나고는 이제 오셨대요. 간단한 교통사고도 사고가 간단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학교 오실 수 있었으니까 괜찮았었나 봐요. 그러더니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교통사고 안 나고 일 년 동안 학교를 다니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확률적으로 따지면 그 근거리를 다니면서 교통사고 안 나는 게 하나님의 은혜래요. 근데 왜 우리가 교통사고 안 나는 줄 아세요? 그 통계에 보면 어떤 사람이 일 년에 열 번도 나고, 예, 그런데 우리는 일 년에 한 번도 안 나고. 그럴 수 있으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어디에서 어떻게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매일매일을 추수감사주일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왜요? 오늘이 마지막일지 내일이 마지막일지 알 수 없기 때문인 것이죠. 아사는 자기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갖다가 누리다가 마지막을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책망을 받고 뭐 우상숭배라는 왕으로 쓰이지는 않았지만 그의 끝이 너무 아쉽지 않나요? 아쉽지요. 예, 왕들이 대체로 그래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아름답게 유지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요? 너무너무 좋을 때, 너무 나쁠 때, 또 그러저러 할 때, 그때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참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그러한 매일매일을 마치 추수감사절과 같이 하루하루를 마감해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